얘들아, 안녕.
아, 대체 어쩌면 좋을까? 뭐 때문에 그렇게 고민하는 거야? 이유가 뭐야, 부장? 우리 왕양중학교 연극부가 애니멀타운 연극제에도 나가게 됐건만. 우리 무대에 올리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승낙을 해주지 않아. 제발 겨울아! 우리 연극부에 들어와 주라!
싫어.
겨울아. <laughs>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연극의 매력이 전해지지 않는다니. 다음은 우리 뮤지컬로 하자.
몇 번을 물어봐도 난 안 해.
하지만 우리 학교 연극부 엄청나다고. 연극이 뭐야? 학생 연극 콩쿠르에서 우승한 적도 있어.
그래서 애니멀타운의 연극 발표회에도 초대받은 거란 말씀. 그런 동아리의 권유를 받다니 역시 겨울이야. 겨울이처럼 존재감도 있으면서 신비로운 사람이 나온다면 멋진 연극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난 안 해.
냉정하긴.
하지만 그 점이 좋아.
있잖아. 너흰 무슨 연극을 하는데?
로미오와 줄리엣이야. 사실은 말이야, 부장이 새로운 이야기로 극본을 쓸 예정이었지만
<laughs> 영감이 떠오르질 않아. 마음을 사로잡는 뭔가가 없다고.
안녕.
연이야.
안녕.
아, 도준아, 너한테 줄 게 있어. 저번에 너가 옛날 애니멀타운에 대해 조사했었잖아.
이건
우리 집 창고에서 발견했어. 관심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오래된 책 같은데?
일기야. 늑대에 대해 적혀 있더라고.
늑대 일기?
지금으로부터 150년 전에 쓰여진 책이래.
되게 오래된 거구나.
그래서 중간중간 뜯겨나가서 읽을 수 없는 부분도 많긴 한데.
읽을 수 있는 부분만 읽어볼게. 4월 5일, 하울링산의 약초를 따러 다녀오는 길에 늑대를 만났다. 떨어지는 바위에 다리를 맞았는지 다친 것 같았다. 약초를 발라 치료해 준 뒤 물을 뜨러 강으로 내려갔는데 돌아와 보니 그 늑대는 사라지고 없었다. 무사했으면 좋겠는데. 7월 9일, 물고기 잡는데 정신이 팔려있다 밤이 되어 길을 잃고 말았다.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던 내 앞에 그때 본 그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는 마치 자신을 따라오라는 듯 거리를 유지한 채 앞장서서 걸었다. 그 늑대를 따라가니 내가 아는 길로 나올 수 있었다.
자신을 도와준 사람이란 걸 알았던 걸까?
아마 그럴지도 몰라. 늑대는 머리가 좋다고 하니까.
강아지도 머리 좋아. 맞지 맞지. 머리 좋지.